네, 안녕하세요. 샤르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이번 단거리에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각질 중 하나가 될 것 같아요. 바로 스프린트 단거리의 선행편입니다. 이번 단거리 선행은 이야기할 게 많아요. 그래서 좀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단거리 선행 장단점입니다. 일단 높은 카드 성능을 가지고 있고 육성이 쉬워요. 그리고 인자작 부담도 생각보다 좋습니다. 카드들에서 스킬을 좀 많이 퍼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계승기 외에 레어, 일반 스킬 등등 랜덤 가속이 다수 존재하고 가속치도 좀 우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출주 가능한 캐릭이 많아서 캐릭풀이 적어도 부담이 좀 경미합니다. 단점이 된다면은 일단 조건부 랜덤 가속 의존도가 많은 만큼 의존도도 높아요. 그래서 고저점의 기복이 있습니다. 카드가 좋다는 건 최신 카드가 많다. 그만큼 과금이 필요한 카드가 많기 때문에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약간은 벽을 느낄 수 있는 카드 풀이 될 수 있습니다. 육성 방향성이 다양해서 선택이 좀 어려움도 있어요. 그래서 선택에 약간 어려움이 있는 분들에게는 조금 어려운 분이 있을 텐데 이거는 추후에 조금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앞선 도주 편에서 말씀드리지 않았던 레인 이동 불가 구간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레인 이동 불가 구간은 여러 가지 글씨를 많이 썼는데 좀 복잡한데요. 일단 슬라이드는 찬찬히 읽어보시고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번 마장에서는 250m에서 450m 요쪽 구간에서는 레인 이동 불가 구간이 됩니다. 즉 거리 좁히기는 가능한데 스킬을 사용해도 내가 아웃코스로 이미 이제 나와 있는 상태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내가 아웃코스 나와 있는 상태가 아니라 인코스에 들어간 상태인데 이 스킬이 발동됐을 때는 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상대를 추월하려고 아웃으로 나오거든요. 원래는 나오지를 않고 안으로 계속 파고드는 현상이 있습니다. 즉, 단 이제 거리 좁히기는 가능한데 추월을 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간에 발동 가능성 있는 스킬들은 웨딩그루브의 훈풍 그리고 슬립스트림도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자, 이제 선행의 장점, 단점 등을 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레인 이동 불가 구간도 같이 말씀드릴게요. 일단 무효 계승기는 배제하고 랜덤 속도기는 이제 기도하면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장은 위 시스템 때문에 초반 싸움이 굉장히 중요해진 마장입니다. 초반에 자리 잡기 실패되면은 코너에서 중반기를 많이 써가지고 순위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것이 선행의 뭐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좀 더 낫겠네요. 네, 이번에 마장에서 레인 이동 불가 구간을 걸쳤을 때 선행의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목표 스탯입니다. 네, 선행 같은 경우 최소 한 550 이상은 현재 최상 기준으로는 좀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뭐 파워, 근성, 지능 1200 정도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개인적인 권장사항은 한 스태미너는 700 정도를 맞춰주는 건 좋을 것 같고요. 파워는 1300, 근성은 1200 정도로 하고 지능은 1300 이렇게 맞춰주는 거를 개인적으로는 좀 권장합니다. 700이 또 꼭 돼야 되냐 해가지고 스태미너 국닥을 막 찍고 하는 거는 좀 비추천입니다. 600 중반 정도 이상만 맞춰줘도 권장사항에 충분히 근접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단 흥분, 늑출 등 억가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하게 700을 말씀드려봤던 거예요. 그리고 단거리는 항상 power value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마장 특징은 내리막이 길고 내리막에서 접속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능 1300 굉장히 좋습니다. 근성은 1201 정도나 1200 정도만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려요.
자, 터다지기를 꼭 달아야 되냐? 이번에 선행에서 좀 말이 많죠. 자, 초반에 공용 가속기, 뭐 초반 발동 스킬, 초반 발동 가능한 스킬들의 기대값들이 있습니다. 일단 선행 만만 터다를 단다고 나쁘냐? 그건 아니에요. 근데 그로 인해서 패시브 3개를 갖다가 빼야 되는 PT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직선기 3개, 예를 들어서 이걸 단원만 찍는다 하면은 예를 들어서 180, 180, 180 정도, 170, 130 정도니까 한 300, 400 정도 소용이 되죠. 근데 만만터자를 같이 하면은 280에 패시브 패시브 붙이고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한 500 이상 가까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할인을 받는 거에 따라서 이 포인트는 달라지겠죠. 근데 직선 삼신기는 초반, 중반, 초입, 최종 직선에서 랜덤으로 발동되는데 100% 발동되고 마신이득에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 발동 스킬 같은 경우에 애호가, 초반 달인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제 스킬들보다는 조금 value 값은 낮지만 그래도 확실한 구간에서 터뜨릴 수 있는 스킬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러다 보니까는 근데 왜 그러면은 스피드 패시브를 갖다가 이제 제가 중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 마장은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진짜 만만이나 터다지기를 하겠다. 근데 만만은 좀 많이 포인트 낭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터다지기 정도 오케이. 그래, 선행이 터다지기를 가져간다 했을 때 최소한 스피드 패시브하고 파워 패시브 정도를 가져가는 걸 좀 강력하게 권장드려요. 아니면은 뭐 선행 요령 같은 지능 패시브 하나 정도 단원으로 찍어가시는 것을 권장드리는데, 일단 다량의 PT가 소모되면은 중반기도 빠지고 뭐 가속기도 빠지고 여러 가지가 좀 구멍이 나기 시작합니다. 일단 중반에서 밀리면은 결국에 이번 마장에서 가속기를 터트리려면 뭐 아나볼릭이라든 꽃봉오리 스토리샷을 터트려야 되는데 그 순위를 못 맞출 수 있거나 아니면 뒤에 처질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중반기를 빼면서까지 터라지 꼭 달아야 되냐? 아, 글쎄요. 저는 그렇게까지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스태미너, 근성, 패시브를 붙여가지고 마신이득도 거의 없는 상황을 만들어 버리면서 PT 소모까지 한다? 그러면 터라지기를 다는 의미가 있을까요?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고, 만약에 내가 터라지기 달겠다 하면은 스피드 패시브 2개, 파워 패시브 1개를 권장드린다는 점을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급발진 같은 경우에는 도주각질 외에는 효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또 여기다 포인트를 빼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권장하지 않고, 뭐 만약에 제가 수완가를 받았다, 그리고 모든 스킬을 할인을 너무 받았는데 뭐 찍을 게 마땅치가 않다 하고 하면은 네, 그때는 한번 고려해 볼 만한 스킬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초반 스킬 세팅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일단은 초반 발동 스킬에서는 에어가 초반 달인 등이 이제 초반 기대값을 가진 스킬들이 있기 때문에 value는 낮지만 좀 가능한 부분이 있다라는 점 말씀드렸고요. 초반 발동 가능한 스킬, 소위 이번에 단챔 직선, 삼신기라 불리는 직선 달인, 단거리 직선, 선행 직선 등등이 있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바는 저는 털어지기보다는 이 단거리 스킬이나 혹은 뭐 애호가 등등을 달아가는 게 조금 더 육성의 편의성도 있고 여러 가지 면에서 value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반 스킬 직선기 발동 기대에 자리 잡는 것도 방법이기 때문에 PT를 대비해서 뭐 털어지기도 받아보고 이것도 다 달아본 다음에 어떤 게 더 싼가를 고민해봐서 하는 게 가장 베스트지만, 인자작에서 만약에 방향성을 잡는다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 저는 뭐 발동 스킬이랑 기대값이 있는 삼신기 스킬을 좀 챙겨갈 것 같습니다.
자, 선행 각질의 초반 전반적인 스킬입니다. 결론 정리입니다. 일단 터라지기 초반 속도기 중에 택이라는 게 좋아요. 터다는 PT 대비 효율을 위해서 스피드 패시브 2개 그리고 파워 패시브 하나 등등을 챙겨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터다 채용도 직선류 스킬을 꼭 챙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터다지기의 단점이 뭐냐면 터라지기류를 간다면은 터라지기 간다고 직선류 스킬을 안 챙기냐? 그게 아니라 그 마찬가지로 중반기를 또 챙겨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경시하지 마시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별 특징 및 주의사항입니다. 일단 초반 같은 경우에는 뭐 터라지기, 뭐 패시브, 게이트 스킬 등이 발동되겠죠. 그리고 에어가 초반 다리, 초반 구간 랜덤 발동, 속도기 등등도 발동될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레인이동 불가 구간이 펼쳐지는 초반을 지나서 이제 코너 코너로 들어갑니다. 자, 레인이동 불가 구간의 스킬들 조심하셔야 되는데, 뭐 만약에 여기서 랜덤 스킬 터져버렸다 이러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기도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어떤 삼신기 스킬 중에 일부 스킬, 뭐 코너 스킬 등등등을 갖다가 이제 해준다면은 여기서 중반기로 사용되거나 혹은 종반에 접속도 가능한데, 자, 불행하게도 여기서 코너 가속이 미리 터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코너 스킬이 가속 중에 터져버린 경우에는 또 무효로 터지는데, 뭐 이거는 트레이너가 조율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최대한 많은 스킬을 터지게 세팅을 한 다음에 제발 잘 털어줘 하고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반기로는 대표적으로 뭐 장끈 먼저 갑니다. 날려버려, 뭐 스토프블 등등등 있는데, 이 중반에서도 뭐 작전 준비나 선우책 등등이 터질 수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종반입니다. 종반 같은 경우에는 코너기가 걸치면서 소리샷, 꽃봉 등등이 가속기가 발동되면은 접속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뭐 치열한 승부, 활광, 스프린트 기어 등등의 가속기가 펼쳐집니다. 최종기로는 뭐 진수체 역, 그리고 승리의 고동, 뭐 파시블 등등이 하면서 스타트에서 쭉 이어진 여정을 맞이하고 골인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이각질 이상 채용하는 경우에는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일단은 이 선행은 어떻습니까? 이 선입은 어떻습니까? 이런 질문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 부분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겠다 싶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각질을 두 개 겹치면은 종반 근성 경쟁 노리기가 됩니다. 이번 마장이 특히나 최종 직선이 단거리 치고 좀 긴 편이에요. 300m 중반 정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종극력 유발도 상당히 잘 일어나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행, 선입, 뭐 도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쓰는 각질을 따라서 뭐 또 선입을 하나 쓰고 또 선행을 둘 쓰고 선행을 하나 쓰고 선입을 둘 쓰고 등등을 갖다가 겹치는 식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근성을 갖다가 높이는 게 뭐가 이득이 있을까 봤을 때, 근성을 높였을 때는 미터 per sec 정도로 봤을 때 1200, 0.6 속도기 정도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가속치도 살짝 도움이 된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겹치기를 할 때 어떤 걸 좀 주의를 해야 되냐? 일단은 캐릭터 유형의 장점과 단점을 파악을 해가지고 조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깅더펄과 오그리캡 둘 다 넣는다 하면은 둘 다 최종기 폭발형인데 펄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가 있으니까 뭐 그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조금 더 조합의 장점을 살리려면은 하이브리드 폭발형 한 명에다가 뭐 가속 폭발형이라던가 혹은 접속형에다가 가속형이라던가 등등 해가지고 이 둘의 서로 가지지 못한 장단점을, 예전에 과거 축구에서 이제 투톱을 사용할 때 뭐 big and small 전술이라고 하죠. 그런 식으로 장점과 단점을 좀 섞어주는 식으로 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 챔미 결승, 특히 단판 같은 경우에는 변수 대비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만약에 얘가 못 달리면 어떻게, 아 그냥 무관하지 뭐 라기보다는 얘가 못 달릴 경우에는 얘가 달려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식으로 한번 조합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고려 카드 편성입니다. 일단은 이번에 도주 카드하고 비슷한 도주 카드라고 생각하시는 로켓 스타트를 가진 박신 카드인데, 일단 금당은 사용을 안 하신 걸 추천드려요. 근데 뭐 단거리 카드는 아까치 카드가 좀 있기 때문에, 아까치 스킬이 있기 때문에 뭐 괜찮은 카드고 성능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말란이 나오긴 하는데 야마닌 제퍼 근성 카드입니다. 일단 성능도 괜찮은 편이고 뭐 금딱도 조건부긴 하지만 만약에 발동이 된다면 최종기로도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이 마일 중거리 스킬 좀 다수가 있다는 점이 단점이고, 그래서 대의근성으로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한번 추천드렸습니다. 자, 일단 사쿠라 박시노 근성 카드, 접속을 노릴 수 있는 의기충전을 갖다가 주죠. 그래서 금딱 스킬 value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단거리 스킬을 다수 보유하고 있고, 만약에 내가 터다지기 선행을 쓰고 싶다 할 때는 터다지기도 확정적으로 지급해주는 좋은 카드긴 해요. 그런데 성능이 정말 좀 무거워요. 많이 안 좋아요. 그래서 이근성일 때만 좀 고려를 하는데, 아, 좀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나는 접속 카드를 좀 노려보고 싶다. 스킬 노려서 내 선행을 이겨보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고려해볼 만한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약간 무소과금은 좀 쓸 수가 없냐, 이런 카드들을 못 쓰고 나는 왜 어떻게 되냐라고 할 때 일단은 곡물리 유효로 25% 있는 우키노비진 카드, 겨울도 내장이기 때문에 성능은 좀 아쉽긴 하지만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우라라는 근성 카드 중에 최고 티어의 훈련 성능을 자랑합니다. 우라라를 가져가서 체급을 올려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 두 배포 카드 일단은 생각해 두시면서, 자, 그럼 지능 카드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지능 카드가 없을 때 단거리에서 못 써야 되냐? 일단 맞짱 같은 경우가 가장 추천되는 경우긴 한데, 만약에 내가 맞짱 같은 경우에는 뭐 과금로드 카드이기 때문에 내가 못 쓸 것 같다라고 하면은 이번에 패스로 풀렸던 파인모션을 사용해서 뭐 스피드스터 같은 경우도 부분적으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무효도 가능하지만 유효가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뭐 스피드스터까지는 좀 아니지만 빠져나갈 준비 정도는 어떨까 싶은 생각은 좀 듭니다. 그리고 파인모션이 성능도 뭐 아직까지는 뭐 물론 최신 카드에 비해서 밀리지만은 그래도 못 쓸 정도까지의 성능으로 내려간 게 아닙니다. 트레이닝 보너스도 15%나 있고요. 그리고 우회전도 내장되기 때문에 괜찮은 카드라고 생각해서 일단은 추천을 드려봤어요.
자, 추천 육성마입니다. 이번에 육성마 선입이나 선행은 좀 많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어떤 애가 강할 것 같다 해서 5명만 좀 집어봤는데, 일단 접속이 강한 메지로 라이언, 단거리가 2입니다. 그래서 단거리 이제 10개, 이번에 라이스 샤워하고 동일합니다. 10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시킹 더 펄, 가장 강력할 거로 생각하는 이번에 선행마고요. 그 다음에 생각보다도 조용하게 강할 것 같은 케이스 미라클, 실제로 만나보면 굉장히 강할 겁니다. 그래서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거리 때나 항상 얘기 나오는 오그리캡인데, 특히나 오그리캡이 이번에 이제 먹보 진화가 바뀐 게 있었죠. 그래서 그게 중반 속도기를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반에도 탄탄해진 오그리캡, 네, 예전보다도 더 강력해졌습니다. 그리고 22일 이후에 일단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 텐데 진화기가 또 한번 추가되는 니시노 플라워입니다. 그래서 랜덤 직선기긴 하지만은 이 속도기가 상승되는 효과를 가진 핑딱이 추가되기 때문에 니시노 플라워도 실제 주자로서도 굉장히 강력할 것 같아요. 목록이 없다고 못 쓸 건 아닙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아이를 쓰고 싶다, 웨딩 파이라던가 아니면 나는 뭐 유키노 비진을 갖다 쓰고 싶다 하면 쓰셔도 되고요. 뭐 그 외에 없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아이들을 좀 추천해봤습니다. 일단은 선행에서 중요한 거 뭐 몇몇 아이들 특징이 있죠. 특출난 아이들 제외하면은 가속만 챙기면은 애지간한 애정캐도 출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에 애정캐 빅토리아 보시고 싶은 분들은 선행도 추천드립니다. 자, 22일에 앞서 말씀드린 추가 진화 스킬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22일에 만약에 내가 단거리 때 이 아이들 내보내고 싶다라고 하면은 육성을 잠깐 멈춰주시고 5월 22일 업데이트 이후에 육성하는 권장드립니다. 일단 후지키세키 옷갈 버전이죠. 최종 코너 무작위 속도 좀 약간 짧긴 한데 그래도 속도기 4500짜리가 들어왔고요. 앞서 말씀드린 니시노 플라워 무작위 직선에 4503초짜리, 만약에 최종에서 발동된다면 굉장히 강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카렌짜의 속도기 초반에 후반, 즉 중반에 다가오기 전에 속도기가 발동되는데 0.354초이기 때문에 초반에 자리 잡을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이스 50% 이상 진행됐을 때 속도가 0.354초짜리 오르는 천풍, 야마린 제퍼, 이 부분도 중반기 혹은 접속기로도 사용됐기 때문에 만약에 늦게 터지면 접속기도 가능합니다. 미리 터지면 중반기로도 가능하고요. 근데 4초짜리 스킬이죠. 3500이긴 하지만 굉장히 강력합니다. 3500 4초짜리가 우마무스메에서는 진화기 중에 굉장히 귀한 편이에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이 둘 같은 경우는 진화기가 완성된 다음에 정말 강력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각질 스킬 이야기입니다. 일단 추천 계승기로는 만약에 내가 페이스메이커나 도주가 없다라고 가능성을 보고 중반형 강선에 뭐 메지로 라이언처럼 중반이 강한 아이들을 사용한다던가 혹은 메지로 라모노 같은 아이를 사용해서 강하게 키우고 싶다라고 하면은 앵글링 스킴 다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뽕오리, 조리샤 등이 있겠고, 뭐 고동, 파시블, 만약에 뭐 개조가 가능하다면은 이제 헐레이션까지 가져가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보들리 같은 경우는 빠져 있는데 가속 중에 발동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해요. 그래서 최종기는 안전하게 고동 파시블 아니면 진수체 정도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랜덤 가속 유효율인데 일단 선행이 쓸 수 있는 가속 같은 경우에는 치열한 승부 이겠고요. 그리고 스프린트 기어, 결의 직활강, 그리고 뭐 곡물리에, 추천 준비 등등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바는 일단은 이제 치열한 승부, 스프린트 기어, 그 다음에 직활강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함정 스킬들입니다. 함정 스킬로는 이제 400m 구간에서 발동될 수 있는 스킬들 좀 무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최고보행검 절대 찍으시면 안 되고요. 뭐 바르카를 절대는 나야, 로드 투 글로리, 영혼의 검 안 찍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스피릿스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접속 가능성도 있는데 무효의 가능성 존재해요. 그래서 개인의 선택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불가 구간 부분에서는 이제 50m 살짝 걸치는 부분인데 계승으로 하면은 좀 그렇대 원본은 사용할 때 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많이 받진 않습니다. 그래서 메조노 라모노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셔도 될 것 같은데, 자, 단점은 웨딩 그루브 같은 경우는 뭐 늦게 터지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일찍 발동이 된다면 발동 구간에 제대로 걸립니다. 그래서 위험이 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비추천 드리겠습니다. 세팅 고려 사항입니다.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팅을 할 때 스킬 세팅이죠. 이 선행, 선입 같은 경우는 워낙에 선택사항이 많기 때문에 어떤 애를 키워야 돼? 라는 걸 정한 다음에 야, 그럼 도대체 어떻게 키워야 돼? 라고 고민이 많이 될 거예요. 일단 장단점을 먼저 파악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뭐 시킨 더 펄이다, 뭐 중반기가 좋고 최종직선이 강하다, 자체 가속이 없다, 이게 단점이죠. 그러면 가속기를 충분히 장착해주고 가속 발동을 위한 뭐 중반기 적당히 세팅을 해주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니시노 플라워, 자체적인 가속이 강력하다. 근데 최종 직선 힘이 약할 수도 있다. 물론 랜덤 속도가 있긴 하지만요. 그러면은 뭐 가속을 발동을 위한 충분한 중반기와 최종기, 특히 최종기를 좀 보장해주면 되겠네. 왜냐면 펄이나 오그리처럼 최종기가 확실하게 없기 때문에 요걸 좀 보강해주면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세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무조건 공략을 보고 어떤 스킬만 달고 어떤 스킬 빼고 하면은 이게 좀 어려워요. 그리고 왜 나는 약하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단점을 파악을 해가지고 어떤 스킬을 어떻게 달아줄 것인가 라는 것을 하는 것이 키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자, 추천 카드 세팅들입니다. 물론 보유카드 인자 상황, 캐릭 선호에 따라 달라져요. 자, 2스피드 2근성 1지능 있겠고요. 2지능이 있겠고요. 그리고 1스피드만 넣고 2근성 2지능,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그리캡처럼 스피드 20% 있는 아이들에게 효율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뭐 편성이 있기 때문에 본인 편한 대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인자작은 선행 같은 경우에는 파워 위주로 구성되는 거를 좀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단거리 S value, 뭐 일단은 말이나 중거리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거리 S는 중요합니다. 꼭 챙겨가시고요. 단디 S도 가져간다면은 이번 마장 기준으로는 특히 단거리 S로 단디가 단거리만큼의 value는 아니지만 거의 근접한 70%, 80%까지 근접하게 value가 좋아요. 그래서 잔디 꼭 가져가는 걸 추천드리는데 뭐 없어도 그러면은 단거리 S 정도만 생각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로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수완가를 받았어. 근데 너무 세.
내 최고점을 찍었어. 아, 근데 단거리 S는 못 받았는데 단디 S는 받았네 하는 경우에는 뭐 잔디 S만 달고 출전하는 것도 다른 마장에 비해서는 그렇게 페널티가 엄청 심하지는 않으니까 고려는 해볼 만하다. 단 우선순위는 거리 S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선행 S 같은 각질 S도 이번 마장 같은 경우가 내리막이 길기 때문에 이 각질 S도 내리막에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솔직히 이거 선행 만들 때 페이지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서 좀 빠진 얘기도 많고 줄이다 줄이다 보니까 좀 생략한 얘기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는 궁금한 거나 혹시 키우다가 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때 오셔가지고 말씀 주시면은 제가 뭐 바쁘지 않으면은 채팅 확인한 다음에 바로바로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오셔서 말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